여보세요? 왜? 나 남자친구랑. 그거 내 마음이지. 그거 내 마음이지. 본 적도 없잖아. 그거 본 거 아니잖아.
아.
나 끊을게.
연기 잘한다.
응.
<laughs>
왜?
오빠가 내가 어제 오빠한테 말했거든?
응,
남자친구 있다고.
응,
아, 친오빠.
응.
어, 설정 잘 잡았다.
그건 어.
엄마 아빠면은 차라리 나.
차라리 나. 언니니까 어.
오빠면 어우 애매해.
애매하죠.
남자친구 있다고.
응.
그러니까 사진 보여달래서 사진 보여줬어.
뭐 보여줬어?
그냥 같이 찍은 거랑 내가 찍었던 거.
뭘 하셨어, 그래서?
오빠?
응.
방금 전화 온 오빠야.
아, 왜?
응?
무서워.
오빠가
부산 내려오래?
아니?
그래, 두 달이면 진짜 신경 쓰일 것 같아.
내가 키도 크고 엄청 착하고 진짜 나한테 잘해준다고 막 이렇게 얘기했었거든?
응, 응,
근데 오빠가 근데 오빠가 그럴 수는 없대. 분명히 뭔가 있을 거라면서 분명히 뭔가 있을 거라면서 남자는 안다면서 막 이렇게 얘기했어.
응. 뭐가 있어?
몰라? 너무 그렇게 착하고 그렇게 니한테 잘해주고 다 맞춰주고 그렇게 하기 힘들다.
응.
그래서 어이없어서 끊었어.
아이고.
와, 오빠.
오빠 계속 카톡 와.
왜?
몰라?
별로 탐탁치 않아 하셔?
그런 것 같아. 어, 오, 오빠도 원래 남자친구 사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어, 남자친구 저 근심 걱정하는 저.
내가 사진 보여준 거 보고 어, 안경 끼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 막 옷도 너무 왜 그렇게 칙칙하게 입고 다니냐고. 그래서 내가 그게 마음에 안 든대. 어이없잖아. 너무 너무 그냥 트집 잡는 것 같은 거야.
원래 여보 이쁘니까, 원래 여보 이쁘니까 더 좋은 남자 만났으면 하는 게 이제 오빠.
아, 갑자기 왜 이래 분위기? 이거 아니잖아. 이번 주 컨셉 이거 아니잖아.
더 좋은 남자 만났으면 하는 게 이제 오빠.
왜 술 혼자 먹고 있었어? 여보가 하고 싶은 말 다 한 거니까 설도 뭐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은 한번 뵈야지.
한번 뵈야지.
달다 진짜. 달아.
이름이 여보인가 봐요.
그럴 수도 있어요.
응, 그쵸?
아, 감동받았겠다 진짜.
그니까. 아, 남자친구 잘했다, 대처.
만약에 오빠 만, 부산 가서 만나면 오빠가 만약에 안경 쓰지 마. 안경 마음에 안 들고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라고 할 거야?
당연히 집어 던져야지.
옷도 바꿔라며?
아니 근데 그 말은 할 것 같아. 예지가 좋아하면은 그냥 그대로 입을 거라고.
짜증나. 야, 방금 거 지렸다. 이거야, 저거야, 저 멘트. 어, 여자친구 너무 행복하겠다.
난 눈물 날 것 같아. 내 남자친구가 저런 얘기 해주면.
예지가 좋아하면은 그냥 그대로 입을 거라고. 음.
내가?
그냥 바꾸긴 바꿀 건데 아마 형님 계실 때만 바꿀 것 같다.
와, 대박이다.
짱이다 진짜.
그럼 오빠한테 여보가 그거 해줘.
아, 뭐?
영상 편지, 영상 편지.
갑자기?
어, 어. 됐어.
안 돼.
아, 시작했어.
목, 목소리도 마음에 안 들어 하실 거야, 분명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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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지금은 진짜 마음에 안 들어 하실 거야.
그럼 다시.
아, 남자친구 너무 착한 거 아니에요?
그니까.
그냥 나만 볼게. 나만. 내가 설마 오빠한테 보내겠어.
보낼 것 같아. <laughs> 보낼 것 같아.
찍는다. 시작.
안녕하세요.
어머 귀여워한다.
안경 쓰는 게 마음에 안 드시면은 안경을 이제 벗고 다니고 밉게 보지 말아주세요.
끝. 귀여워.
저분, 아, 저 여자친구분은 저 남자친구 진짜 절대 헤어지지 말고 진짜 끝까지 결혼까지 했으면 좋겠다.
그니까. 야, 저렇게 자기 자존심 다 버리는데.
저런 사람이 없다.
오늘 진짜 그냥 망했다.
왜?
그냥 망했어.
왜?
그렇죠?
무슨 소리야? 제일 잘했는데.
응, 그럼 최고의 대처였죠.
어.
사실은 거짓말이야.
응?
오빠가 마음에 안 든다고 했어.
그래? 근데 뭐가 망해?
저희 연애직캠 제작진인데요.
아,
예지 씨가 저희 좋은 추억 만들고 싶다
얘 안 와.
아,
그래가지고 저희 몰래카메라 진행한 거예요.
워낙 이쁘니까 <laughs> 반, 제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으니까 반대하면은 뭐 별 할 말은 없는데 저는 진짜 좋아하니까 <laughs> 형님이 싫다고 하시면은 뭐 어쩔 수 없지만 일단 그래도 형님을 직접 뵙고 설득을 한번 시켜보고도 싶었어.
그게 그럴 것 같긴 했는데 고마워. 당연히.
<laughs> 사랑해.